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여명에 또다시 주님의 말씀 들으러 또 나왔사오니 주님 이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게끔 저희에게 건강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에게 영육간의 건강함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품으로 가는 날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찬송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십사 장, 삼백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구 페이지에 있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 페이지에 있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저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께서는 농작물을 거두기 위해 무언가를 심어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하게 무언가를 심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얼마 전 교회 뒤뜰에 자리한 밭 한 고랑에 여러 야채 모종을 심어보면서 묵은 땅을 기경하여 고르게 갈고 그 위에 비료를 뿌리고 비닐을 씌우고 비닐의 일정 부분의 땅을 알맞게 또 파내어서 모종을 심고 그 위에 흙을 덮고 물을 주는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이 모종 하나를 심어 결실을 거두기 위해 이렇듯 많은 시간과 노력과 물질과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저는 몸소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는 비단 작은 모종을 심는 것에만 해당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전반이 이와 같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거두기 위해, 무언가를 결실하기 위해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끊임없이 많은 수고와 노력을 통해 무언가를 심는 행위를 해왔고 해오고 앞으로도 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라면 공부를 할 것이고, 직장인이라면 일을 할 것이고, 부모라면 자녀들을 양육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우리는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언가를 거둔다는 것, 무언가를 결실한다는 것은 심는 수고와 열심을 다한다고 해서 거두어지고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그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바울은 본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심는 것은 것에 두 가지 인생의 결과가 주어질 수 있는데, 하나는 썩어질 것을 거두는 인생이 있고 다른 하나는 영생을 거두는 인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자칫 우리 인생의 모든 수고가, 모든 노력이 부정당하여서 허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우리에게 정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후의 삶에, 그 삶에 대한 결산의 때도 반드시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결산의 때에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토록 구하며 심어온 것들이 모두 썩어질 것으로 판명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우리는 너무도 허무하고 너무도 허탈하고 너무도 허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 내가 얼마나 수고하며 많은 것들을 심을 것인지를 넘어서서 내가 심고 있는 것들이 과연 정작 썩어질 것을 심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면 영생을 위하여 정말 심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하는 것이 가장 큰 우선순위일 것입니다. 특히 여기서 바울은 칠 절을 통해서 그 돌아봄에 있어서 스스로 속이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원어적으로 미혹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뱀이 정녕 죽지 않는다라며 아담과 하와에게 썩어질 선악과를 취하도록 미혹했듯이 사단은 오늘도 우리에게 미혹하여 영생의 생명나무가 아닌 썩어질 선악과를 통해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유혹으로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무엇을 심고 있는지에 대한 돌아봄에 있어서 자의적인 해석이나 타협이나 안일함으로 흐지부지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이, 어, 바울이 뒤이어 칠 절에서 말하듯 하나님은 우리로부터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즉 우리가 아무리 간교하게 수많은 사람들을 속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으며 결론적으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 심는 것 그대로 거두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태복음 칠 장을 통해서도 예수께서도 이렇게 지적하셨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리니 라며 예수께 자신의 삶의 수고와 노력의 것을 들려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썩어질 것을 붙들고 심고 있음에도 마치 사울왕이 아말렉 전투에서 그랬던 것처럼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값진 소와 양을 이끌고 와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싶어서 살려둔 것이라는 변명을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진멸하라는 썩어질 것들을 여전히 삶에 두고서는 이 모든 것들이 주를 위한 것이라는 눈속임의 불순종의 길을 걷고 있지 않는지 정말 철저하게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이 썩어질 것이요 무엇이 영생을 얻는 것일까요? 바울은 이에 팔 절을 통해서 그 기준이 육체를 위함이냐 아니면 성령을 위함이냐라고 나뉘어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심는 행위의 목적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기반한 욕심과 욕망과 만족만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성령님의 뜻을 따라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내 욕심과 욕망과 만족을 도리어 버리고 꺾어버리는, 뭐, 꺾어버리며 살아갈 것인지를 말함입니다. 바로 이것이 썩어질 것과 영생의 갈림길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육체를 위한 것이요 무엇이 영생을 위한 것일까요? 바울은 이어서 구 절과 십 절을 통해서 그 기준을 더욱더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육체를 위한 것이냐 영생을 위한 것이냐의 기준은 바로 선을 행하는 것, 즉 착한 일을 하는 것에 있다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삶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의탁하고 성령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삶은 복음을 따르는 삶으로서 성도의 입장에서는 그리스도의 계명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달리 말해 그리스도의 사랑의 계명을 위하여 내 욕심과 욕망과 만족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꺾이고 절제되어져서 내 삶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선한 행위가 금지되지 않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을 위해서 위하여 심는 것이 바울이 말하는 선을 행하는 것이며 모든 이에게 행하는 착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내 삶에 사랑의 행위가 일고 있는지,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등이 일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이러한 착한 일이 잘 맺어지지 않거나 중간에 끊어지거나 쉬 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썩어질 육체의 욕심 때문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 욕심과 욕망과 만족이 말씀 앞에서 꺾이지 않고 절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이러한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육체의 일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어서 바울이 본문의 앞장에서 지적하고 있듯이 이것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으로 드러나게 되어진다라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육체와 영생의 기준이 되는 착한 일이란 말씀 앞에서 내 육신의 소욕이 꺾이고 말씀 앞에서 성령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자그마한 예를 들자면 제가 사실은 새벽에 이제, 어, 새벽에 일어나서, 어, 이제 차를 끌고 이제 이 광남교회에 와야 하는데 이제 그, 어, 아파트가 옛날 아파트다 보니까 이중 주차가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이중 주차 문제 때문에, 어, 이중, 어, 항상 고민이어서 아내 차, 아내 차를, 어, 이 왼쪽에 놓고 항상 스타렉스는 오른쪽에 둡니다. 왜 그러냐면 꼭 이중 주차 문제 때문에 새벽에 나오면 이게 이렇게 테트리스처럼 <laughs> 간격이, 간격이 하지 않아서 둘 중에 하나는 꼭, 예, 못 나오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이렇게 설교 때문에 나와야 하는데, 나와야 하는데 아내 차 앞에 있는 차를 밀었더니 이게 공간이 있어서 아, 밀면 되겠구나 해서 밀었더니 사이드 브레이크를 <laughs> 채워놓은 겁니다. 네. 그래서 아, 이 차는 포기. 그러면 저 차, 저 차로 가야겠다 해서 갔는데 그 차 앞에, 앞에서 이렇게 밀어, 밀었는데 그 차도 <laughs> 사이드 브레이크를, 어, 채워놓은 겁니다. 예. 제가 순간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예. 갑자기, 갑자기 설교하러 가야 하는데 지금 바빠 죽겠는데 빨리 가서 준비해야 하는데 근데 그냥 밀면 그 공간 안에서 그 미는 것도 힘든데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쳐놓, 쳐놨으니까 두 개에다가 다 그러니까 너무 막 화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어찌 해가지고 또 밀고 밀고 그래서 진짜 깻잎 한 장 차이로 다 이렇게 맞춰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겨우 이렇게 나와오는데 제 마음 가운데 굉장히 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는 그런 부분을 통해서 마음 가운데 막 어떻게 보면 좀 <laughs> 열불이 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오면서 제가 갑자기 이 말씀이 좀 생각났습니다. <laughs> 갑자기 어떻게 보면 제가 뭐예요?
제가 여러분 앞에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불구하고 저도 저의 삶 가운데 그러한 것들이 육신의 소욕이 올라옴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들이 쉬 끊어지거나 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오면서 오면서 그런 분을 삭히는 데 있어서 그럼 어떻게 적용할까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했던 것처럼 뭐예요? 말씀 앞에 내가 한번 꺾여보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건 무엇일까? 사랑과 온유와 화평과 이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쭉 생각하면서 하나님, 제가 말씀 앞에 꺾이길 소망합니다. 제가 말씀 앞에서 절제되길 소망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제 삶 가운데 육신의, 육신의 소욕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이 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꺾임으로 말미암아 제가 착한 일을 하길 소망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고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 앞에 제, 제 삶을 내어놓고 나아가다 보니까 그 분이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굉장히 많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도리어 도리어 지금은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 오죽했으면 그 사람이 그렇게 나중에 나도 혹여나 그런 실수를 하게 됐을 때 나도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이해가 되고 또 용납이 되고 또 용서가 되는 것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그러하게 무엇이 착한 일일까 자의적으로 고민하지 마십시오. 무엇이 선한 일일까라며 물어보지 마십시오. 성경이 이미 그 착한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게 무엇이 착한 일인지를 통해 영생을 심고자 한다면 날마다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게 상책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분명하고 가장 선명하게 그분의 뜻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말하고 있는 착한 일을 조금씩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이 열어주신 만큼 적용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섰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성인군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때그때마다 내가 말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오늘 내게 적용할 그 만나, 오늘의 만나를 주시는 것을 내가 그것을 붙들고 하루를 하루하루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의 말씀의 만나를 먹어야 하는 이유도 그런 것입니다. 특히 바울이 구절에서 말하듯이 선을 행하되 그 심는 과정 속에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또한 주 안에서 바랍니다. 이는 무엇을 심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심는 것을 지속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밭고랑에 좋은 모종을 심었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삶이 끝날 때까지 매일 먹고 마셔야 하듯이 우리는 포도밭 주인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좋은 모종을 지, 어, 지속적이고 끊임없이 심고 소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더 많은 영생의 소출을 위해서 오늘 바울이 또 말하듯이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그리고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좋은 밭이라 할지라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은 이 영생의 기쁨이 우리가 심는 만큼, 우리가 뿌리는 만큼 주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하기에 말씀 앞에 서서 내 육체의 욕심을 꺾고 절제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착한 일을 해나가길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실 때까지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며 칭찬해 주실 때까지 앞으로도 지속적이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착한 일을 뿌리고 착한 일을 심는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 광남 성도 되시기를 이 시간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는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하나님, 이 시간 돌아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썩어질 것을 심고 있진 않았는지, 아니면 우리가 영생을 심고 있었는지, 이 돌아봄을 통해서 썩어질 것을 심고 있었다면, 말씀 앞에 나의 육체 소욕을 꺾어내고 영생을 심고 있었다면 말씀대로 낙심하지 않고 앞으로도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해나가는 우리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